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 바로 올스타 타워 디펜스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얘를 안 봤죠? 여기다 깔아봅시다. 1억 하면은 응? 2100 데미지만 올라가고 다음 업그레이드는 뭐가 바뀌네요. 오! 이렇게 뭐 아래다가 찍어가지고 이게 염동력 같이 땅이 올라가네. 네. 정체 광역처럼 보이는데 정체 광역이 아니야. 피해량 3300에다가 범위 32.5, 공당 5000입니다. 다음 업그레이드. 데미지만 4920으로 올라갔습니다. 다음도 피해량만 올라갔고요. 피해량 6720으로 올라갔고, 다음에는 범위가 좀 늘어나네요. 다음은 피해량 20220에다가 범위 37.5로 변했고, 다음에 잠깐만. 100, 1000, 만, 10만, 10만원 있으니까 해주고, 봅시다. 오, 가메가메 하얀 버전? 한 손으로 쏘네. 총처럼. 보세요. 이렇게. 마지막 업그레이드가 80만원? 아, 비싸긴 비싸다. 이렇게 말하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천, 만, 10만, 11만이구나. 공속도 무난무난하고, 범위도 무난무난하고, 피해량도 무난무난합니다. 네, 공격당 5초보다는 4초 돼야 좀 괜찮았을 텐데, 점점 뚫릴 것 같은데, 아니겠지. 일단 애들을 보자. 다 만렙인지. 다 만렙이고, 더 깔아지나? 안 깔아지잖아. 오케이, 완벽하게 다 했고, 얘는 얘하고 얘가 막아준다고. 육성 너무 비싸.
뒤에서 막아주네. 고맙다. 마지막에는 그냥 데미지만 오르는 것 같거든요? 72만? 잠깐만, 72만이면은 좀, 데미지 비례 하면은, 잠깐만, 사스케랑 거의 비등비등한 데미지지, 그치? 대형권! 어디 갔지? 오케이, 오케이. 아, 거의 다 80만원, 거의 다 왔다. 와, 진짜 오래 걸린다, 80만원. 리얼? 리얼로다가. 이번에도 좀 약간씩 좀 잘라야겠다. 오야, 막힐 뻔, 오. 근데 뒤에는 제노스하고 사스케가 있으니까 믿어주고, 어차피 익스트림이어가지고 지금 되게 잘 뚫리는 거거든. 80만원 마지막 업그레이드! 피해량 83만 220에다가 범위 47.5, 공격 5초. 범위하고 공격은 그냥 무난무난한 수준인데 피해량이 사기입니다. 와. 자, 오늘 이렇게 육성 오렌지헤드를 리뷰해봤는데 데미지는 세고 범위는 조금 약간 아쉽고 공격당 5초 이것도 약간 무난무난합니다. 네, 재밌고 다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